오늘은 숙제를 확인하는 날이에요. 자, 오늘은 어제 내준 숙제를 확인할게요. 숙제 안 한 친구 있나요? 그럼 숙제 정답을 맞춰봅시다. 학생이 답을 내밀며 자신 있게 말하더라고요.
선생님, 저 오늘은 다 맞을 자신 있어요.
저는 너무 기뻤답니다. 그런데 제가 답을 확인하며 놀라버렸어요. 어? 여기 답이 틀렸네요? 학생이 손을 흔들며 강하게 말하길.
아니에요. 이거 맞아요. 우리 엄마가 풀어준 거란 말이에요.
제가 한 문제 한 문제 정답을 친절히 설명하며 이해시키려 했죠. 여기서 이렇게 해야 맞답니다. 하하하. 학생이 다음 문제 제출하며 또 말하길.
이번 것은 분명 맞을 거예요. 엄마가 풀어주시면서 이 답이 정확하다고 하셨어요.
전속으로 전전긍긍했답니다. 어쩌지 또 틀렸네. 아이고, 매번 아이 걸 알려주시면서 틀린 답을 알려주시니 학생한테 어찌 말하지. 그러나 저는 선생이기에 학생한테 맞는 걸 꼭 설명해줘야 했죠. 여기 여기 이렇게 해야 맞아요. 엄마가 착각하셨나 보다. 학생이 조금 혼란스러워하기도 했고 약간 삐지기도 했어요.
아, 그럼 제가 직접 풀어볼게요.
혼자 풀던 학생이 답을 맞췄답니다. 하, 다행이죠? 그런데 전 누굴 가르치고 있는 걸까요?